대장동 항소포기건으로 검찰이 기고만장해졌습니다. 정부가 쓸데없이 오해살 일을 한 건 잘못이라지만 지들은 뭘 잘했다고 핏대 세우며 항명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검찰 출신 대통령이 계엄을 불법 선포했고 내란죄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. 쏟아지는 특검발 뉴스 안 보입니까? 원래는 당신들이 나서서 죄를 파헤쳐야 하는데 왜 멀뚱멀뚱 쳐다만 보고 있습니까? 예전에는 자주 섞인 쓴웃음이라도 짓더니만 이제는 특검이 당연하다는 듯이 넘어가고 있습니다. 창피한 줄 알아야지요. 전에는 그저 권력에 충성하는 줄만 알았습니다. 그런데 그게 아니었습니다. 이른바 진보 정권에는 독기가 올라 반항하는 걸 보면 그들은 그저 기득권에 빌붙고 싶을 뿐이었습니다. 노무현 전 대통령에게만 보인 무시와 반항, 그리고 그 후 이명박과 박근혜, 윤석열로 이어지는 보수 정권을 향한 마치 개같은 충성심을 보면 기득권에 편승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하는 것으로 밖에는 안 보입니다. 잔돈 팔백 원 횡령한 버스기사 기소하여 끝까지 유죄받아낸 검찰이 룸살롱에서 밴드까지 곁들여가며 수백만 원짜리 술접대 받은 검사들을 유야무야 봐주려 한 건 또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? 이러면 실로 강자에는 약하고 약자에 망강한 비겁한 조직으로 밖에는 안 보입니다. 통렬한 자아성찰? 바라지도 않습니다. 열내느라 벌게질 낯짝이라도 있다면 제발 반성하는 척이라도 하고 나서 핏대 세우시길 바랍니다.